근데 사실은 내 목소리가 허스키하잖아.
아,
<laughs> 너무 허스키하잖아. 그러니까 목소리 때문에도 좀 약간 제약이 있었어. 아니요, 사실은.
아니에요. 언니는 글을 잘 써서 그런 거예요.
아, 어, 눈물 나. 아니, 되게 웃겼던. 안녕하세요. 표기자의 야잘 여잘의 표권향 기자입니다. 오늘은 야구장에서 살아가는 여자들이 사는 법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요. 어, 오늘 초대 손님을 모셨습니다. 스포티비의 박서휘 아나운서 모셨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박서입니다. 아, 어떻게 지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첫 번째 시간으로 저도 이제 야구장에서 야구장으로 출근하는 여기자로서 어, 음, 기자들의 삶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할 거고요. 박서휘 아나운서는 아나운서로서 야구장에 출근했을 때 어떻게 사는지 얘기를 할 거예요. 보통 이제 아나운서랑 기자들이 야구장 출근하는 시간이 거의 비슷하잖아요. 언제 어, 하루 일과가 어떻게 돼요?
일단 야구장 도착하는 시간은 세 시에서 세 시 반.
음.
좀 빨리 도착하는 편이에요. 세 시간 전에 도착하는 편이에요.
음, 그래서
그래서 네 시쯤에 어, 홈팀 선수 한 명을 사전 인터뷰를 하고, 그리고 밥을 먹어요. 다섯 시 좀 넘어서 밥을 먹나? 밥을 먹고 다섯 시 반쯤에, 밥 먹을 시간도 많이 없어요.
음,
빨리빨리 먹고 다섯 시 반쯤에 그 상대팀 선수 한 명 인터뷰하고, 그 다음에 여섯 시 십오 분쯤에 reporting 준비하고, 그리고 이십사 분 그쯤에 reporting 들어가고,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음. 야구가 진행되고 있는 그 상황에서는 어떤 걸 하는지 중계석에서.
중계석에서 일단 중계를 최대한 많이 들어야 되니까 화장실을 못 가요.
맞아.
그쵸? <laughs> 화장실 못 가고, 그리고 제가 중계를 위해서 태블릿 피씨를 샀어요. 그래서 제가 투폰을 쓰고 있는데, 그 말해도 되나?
음,
엘지 유플러스에서 하는 그 어플이 있어요.
맞아요.
그거 너무 좋더라고요.
음.
그것 때문에 제가 엘지 유플러스 가입을 했거든요.
오.
그래서 그걸 계속 보면서 듣고, 또 노트북도 가져와서 적어요.
음,
지금 상황이 어떻고 누가 뭐 어땠고, 또 뭐 히스토리 같은 거 나오면 또 적고, 그렇게 하면서 중간 reporting을 준비해요.
음,
오 회가 끝나고 중간 reporting을 나가는데 그때 할 수 있는 재밌는 소재를 계속 찾고, 사 회 한 말까지 준비를 하고 오 회 초에 reporting 장소로 이동을 해요. 근데 저는 운이 안 좋은 게 자꾸 이렇게 외야 막 태극기 이런 데서 자꾸 해요.
음. <laughs>
근데 중계석은 저기 중앙이니까 오는 데만 한 십오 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치. 어. 저는 이제 프리로 나온 지, 프리랜서로 나온 지 좀 됐는데, 그 전에는 저도 이제 야구장으로 매일 출근을 했죠. 했는데, 뭐, 내근하지 않는 이상은 바로 야구장을 출근을 하고 있는데, 일단 저희 기자들 같은 경우는 오전 여섯 시에 첫 기사가 올라가야 돼요. 그래서 그 다음날 경기가 늦게 끝났거나 새벽에 이제 기사를 못 썼으면 한 네 시, 다섯 시 정도에 일어나서 첫 기사를 쓰고 여섯 시에 송고.
음. 아,
그런 다음에 솔직히 국장한테는 정말 죄송한데 <laughs> 너무 졸려요. 그래서 <laughs> 한 두 시간 정도 다시 잔 다음에 여덟 시쯤에 다시 일어나서 기사 쓰고, 그 다음에 이제 그때부터 이제 기사 뭘 써야 되는지, 난 전날 경기라든지 아니면은 전날 선수들이 인터뷰했던 거를 이제 어, 해갖고 기사를 또 쓰고, 그러다가 이제 집에서 점심 아점 먹고 한 두 시쯤 야구장으로 출발해요.
아, 너무 졸리지. 음,
근데 저는 잠실구장하고 집하고 엄청 가까웠어요. 근데 담당팀이 넥센이야.
음,
그래서 맨날 목동 가야 되는 거야.
아,
그래갖고 좀 저는 한 1시간 전에 가고 한 세 시 정도에 야구장 도착해서 안에서 또 기사 쓸 수 있는 거는 쓰고, 그 다음에 한 세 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에 이제 더가운 내려가서 감독님하고 선수들 이제 인터뷰를 하고, 먼저 홈팀부터 인터뷰를 해요.
음, 음,
저희는 홈팀 인터뷰를 한 다음에 바로 이제 끝나면은 원정팀으로 넘어가서 또 인터뷰를 하고, 그리고 이제 한 여섯 시쯤, 여섯 시 반 경기일 경우는 한 여섯 시쯤 기자실로 올라와서 이제 그때부터 기사를 쓰기 시작하죠. 근데 그 식당에서, 구내 식당에서 밥을 먹는 구단들이 있고, 아니면은 이제 저희가 시켜 먹는 구단들이 있어요.
음. 인천에서 시켜 드시죠, 보통.
그렇죠. 인천, 그 다음에 부산, 사직, 그 다음에 마산구장도 시켜 먹고 했는데, 아무튼 목동구장도 옛날에 시켜 먹었어요.
음, 음,
그래갖고 같이 시켜 먹고 하면은 한 일 회 말 정도 되면 밥이 도착을 해요. 그러면은 밥을 먹으면서 계속 기사를 쓰는 거죠.
오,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에도 홈런 치면은 우리는 홈런 쳤다고 바로바로 기사 쓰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정말 화장실을 가고 싶어도 일어났다가, 진짜 예전에 목동에 있을 때 넥센이 정말 홈런 타자들이 주룩이었어요.
음,
그래서 뭐 누가 뭐 박병호 선수가 홈런 쳤다 이러면은 홈런 쳤다고 이렇게 쓰고 있잖아요. 쓰고 있으면 바로 오 번에서 또 치는 거예요. 그러면은 가다가 다 앉는 거야. <laughs> 이렇게 해서 홈런 기사도 쓰고 하기 때문에 저희 기자들도 화장실에 잘 못 가요.
아,
그 다음에 뭐가 터질지 모르니까.
맞아.
그렇게 있다가 이제 경기 끝나면은 저희는 경기 끝났다고 해서 바로 집에 가지 않고 이제 마감 기사를 또 써요.
아, 맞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마감 기사를 한 두 개 정도 쓰고 이제 가는 거죠, 이제 집으로. 집에 가서 이제 아침 기사를 먼저 쓰고 자는 경우가 있어요.
음,
그래갖고 보통 기자들이 정말 기사를 많이 쓰는, 요즘에 기자들도 이제 언론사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굉장히 경쟁이 치열해요.
음,
그래서 기사를 좀 많이 쓰는 편인데, 저는 그 당시에 하루에 많이 자면 네다섯 시간 잤던 것 같아요.
어, 많이 잔 게 네다섯 시간.
응.
어,
네다섯 시간 자고 일을 해서 항상 다크서클이 이만큼 내려와 있었죠.
음,
그냥 기자들은 좀 그래요. 그래갖고 저는 내가 기자라서가 아니라 기자들 보면은 정말 아 정말 대단하구나. 그리고 저는 같은 업종에 있는 선배들 정말 대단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또 솔직히 말해서 또 존경하는 선배도 있고, 음, 저는 한겨레 신문의 김양희 선배라고 여기자 중에 지금 거의 왕고거든요.
음, 누구예요? 음,
어, 근데 정말 멋있어요.
오,
진짜 선수들도 칭찬을 하고 감독 코치님들도 정말 엄청 좋게 평가를 해주시면서 저한테도 그랬어요. 예전에 이호준 선수가 저한테 어, 김양희 기자 같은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도 해주고, 정말 양희 선배, 저는 <laughs> 선배를 존경합니다.
음, 음,
아, 이번에 또 야구가 뭐라고 책 내셨습니다.
음. 아, 진짜요?
네, 저도 주문했습니다.
어, 오, 저도 사야겠어요.
네. 네. 이제 직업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 중에서도 이제 여자들이 할 수 있는 직업이 뭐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뭐 박서희 아나운서처럼, 아나운서처럼 아나운서가 있고 배트걸 있고.
배트걸. 진짜 해보고 싶어요.
아 진짜? 아, 잘 어울릴 것 같아.
한번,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근데 이게 다 키 크신 분들만 고용을 하시더라고요.
괜찮아, 귀엽잖아.
근데 헬멧 쓰면은 한 삼 등신 될 것 같아서.
응. 아우.
그래서 일단, 어, 일단 패스하고 또 뭐 있죠?
응. 치어리더.
어, 치어리더 너무 멋있어요.
진짜 멋있는 것 같아.
너무 멋있어요. 그리고 예쁘고 늘씬하고 진짜 왜 인기가 많은지 알 것 같아요.
그리고 예뻐. 어, 어. 음.
또 뭐가 있지? 야구장 딱 보면 어, 구단 직원들 맞아.
구단 직원들. 어, 프런트 있고, 음.
프런트. 그리고 여기 구석구석 안내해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음, 맞아, 맞아.
근데 사실 이분들이 많이 비춰지진 않지만 정말 대단하시거든요. 왜냐면 추워도 더워도 어, 비가 와도 그 자리에서 정말 친절하게 안내를 해주시거든요.
맞아. 비가 와도, 음, 맞아.
그리고 사실 야구장에 보면 음, 술을 드시고 오신 분들 혹은 막 들어가면 안 되는 예, 과하게 드시는 분들 그리고 또 들어가면 안 되는 구역들 막 들어가려고 하고 막 이런 직원분들한테 좀 막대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어, 좀 과하게 드시는 분들. 음, 음, 맞아, 맞아.
근데 그런 걸 다 친절하게 응대를 해야 되니까 그런 분들도 계시고.
그거 생각났어. 그 술 많이 드신다는 그 얘기를 하니까 예전에 준 플레이오프 때 구장이었어.
음.
구장이었는데 그때는 이제 기자들도 다 같이 이제 관중석에서 같이 기사를 써요.
음.
어, 쓰는데 어떤 분이 좀 술을 과하게 드셔갖고 저희 기자들한테 좀 시비를 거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왜요? 뭐라고?
그러니까 니들이 기자, 뭐, 하면서 막 <laughs> 아, 좀 서러웠어.
아, 아, 진짜, 뭐야.
<laughs> 아, 좀 그랬고, 또 한 번은 이거는 저희 회사 선배가 직접 당한 건데 이제 뒤에가 좀 이상해갖고 축축해져서 뭐지 했더니 맥주를 이렇게 선배한테 뿌리고 이렇게 하고 있더라고.
그건 아니, 아니죠.
그래갖고 아, 좀 당황했었어 그때.
음, 어떻게 해야 돼?
어.
화, 화를 낼 수도 없고, 이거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기자들도 와서 일을 하는 거고 뭐 경기가 뭐, 뭐 응원하는 팀이 잘 되든 못 되든 우리는 이게 일이니까 그거를 전달을 하는 사람들인데 우리까지 미운가 봐.
음,
그럴 때는.
음, 그러지 마세요, 여러분.
그래가지고 어, 정말 그러지 마세요. 진짜 기자들 정말 고생 많습니다.
음, 진짜.
진짜 정말 좀 많이 기자들도 많이 응원해 주세요.
또 누가 있죠?
이제 뭐 샵 같은데, 음, 구단 샵, 어, 그런 데도 있고 생각보다 많네?
음, 맞아, 맞아. 그치.
여자들이 할 수 있는 일이.
어, 그쵸.
응원해 주세요. 그러면 이제 박서휘 아나운서가 아나운서인데 직업이 왜 아나운서도 해도 되게 많잖아.
음,
음, 근데 왜 스포츠 아나운서가 됐는지.
어, 이거 약간 면접 질문, <laughs> 면접 질문인데? 어, 저는 애초에 아나운서를 하고 싶었을 때부터 스포츠 아나운서만 봤어요. 아니다, 그렇게 말하면 안 되죠. 스포츠 아나운서가 되고 싶어서 아나운서가 됐어요.
음,
어, 야구를 하는 걸 워낙 좋아했었고,
사회인하고 하잖아.
사회야구도 했었고, 이제 독립야구단에도 살짝 있었고, 어, 야구랑 가까워질수록 그 이 현장에 같이 있어 보고 싶더라고요.
음, 음,
근데 또 제가 방송을 하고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자신 있는 방송과 좋아하는 야구가 합할 수 있는 게 스포츠 아나운서밖에 없더라고요.
그지. 음,
그래서 다른 아나운서는 물론 훌- 너무 훌륭하신 분들이고 또 제가 할 수 없는 분야지만 저는 지금은 스포츠 아나운서만 보고 있죠.
음, 음. 어, 그러니까 아나운서 학원에 갔는데, 아, 나는 스포츠만 하고 싶은 거야, 정말.
음,
그래서 정말 다른 데 시험은 솔직히 방송 삼 사는 봤지.
음,
안 됐을 뿐이지. 근데, 어, 아, 그냥 진짜 스포츠만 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그 당시에 우리가 그런 게 되게 많았어. 스포츠, 그러니까 아나운서 겸 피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피디 겸 기자, 뭐 이런 식으로 우리 그 당시에 많이 뽑았었는데 나는 이제 아나운서 겸 피디로 이제 입사를 처음을 했고, 그래서 스포츠를 맡아서 스포츠 현장에 다 다녔지.
음, 음, 오,
정말 그 당시에는 뭐 야구뿐만 아니라 이제 농구, 축구, 뭐 씨름도 갔다 왔어. 아, 씨름 은근 재밌어.
재밌을 것 같아요.
어, 막 그러니까 뭐 그런 거 다 하다가 이제 야구장 현장에 나왔는데 하루는 그런 일이 있었어. 그 이, 임용수 캐스터, 임용수 선배가 나한테 이런 얘기를 해주더라고.
음,
건양아, 야구가 정말 좋고 현장에서 정말 오래 그리고 좀 깊이 있게 일을 하고 싶으면 기자를 해보는 건 어떻겠냐고 나한테 이제 제안을 하더라고.
음.
그래갖고 근데 아나운서 학원을 다닐 때도 그랬고 학원에서 나 아나운서보다 기자를 하라는 얘기를 좀 많이 들었어.
왜냐면 언니가 글을 진짜 잘 써요.
아니야, 이게 안 되나 봐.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글을 진짜 잘 써요. 왜냐면 나는 언니 글을 매달 보잖아요.
음,
글을 진짜 잘 써요. 이거는 정말, 어, 그냥, 그냥 잘 쓰는 사람이 아니라 정말 기자를 해야 되는 그런 글솜씨예요. 언니, 그, 언니
사랑한다. 맞아. 아나운서 시험은 어떻게 봐?
아나운서 시험은, 어, 아, 또 면접 얘기하니까 너무 속상하네요. <laughs> 면접이 아마 기자랑 비슷할 것 같아요.
음.
서류. 서류 일단 꼼꼼하게 써서 내고, 카메라 테스트를 하는데,
카메라 테스트가 삼 차까지 있지 않나?
그 방송사별로 달, 다른 것 같아요.
음,
어, 근데 기본 일, 이 차는 다 보는데, 처음에는 원고 리딩이에요.
음. 맞아.
가장 기본으로 생각을 하시나 봐요. 그래서 원고 리딩을 하고, 저는 사실 원고 리딩을 잘 못하는 편이고, 두 번째는 뭐 이것저것 시켜요. reporting도 시키고, 또 질의응답 시간을 많이 갖는데, 저는 질의응답 시간에 이런 걸 받았어요. 그러니까 영어를, 영어를 할 수, 할 줄 아니까 영어 인터뷰를 해봐라 해서 했는데, 영어 발음이 미국 발음은 아닌 것 같은데?
음.
막 이러시는 거예요.
어우, 미국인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를 실험해 보신 거예요. 반응이 어떤가. 내가 거기서 막 울 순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 제가 나름 육 년 유학을 했고, 또 아리랑 티비에서도 있었어요. 했더니, 아, 그래서 발음 이상한데? 이러시는 거예요. 근데 저는 되게 상처받았어요.
음, 그지.
그날, 그날 집에 와서 들었어요. 내가 녹음해서. 어, 진짜 이상한가?
음.
물론 내가 정말 영어를 막 잘하진 않지만, 어, 그렇게 이상한가 했는데, 알고 보니까 붙고 나서 바로 국제 테니스 대회를 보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냥 반응을 보려고 했던 거예요.
아,
그러니까 재치 있게 답하고 이런 걸 보시려고 했던 거였더라고요.
음. 그지. 이제 reporting을 하려면 순발력도 필요하고 하니까.
음. 네. 그래서 그렇게 하면 면접이 이렇게 되고 합격이 되면, 전 합격된 뒤에 바로 다음 주인가 투입이 됐어요. 교육이 없었어요.
음,
그래서 조금 부족한 와중에 방송을 하게 됐는데, 보통 다른 방송사는 교육을 받고 이, 삼 개월 정도 받고.
교육을 하지. 음. 기자 같은 경우에는 일단 똑같이 서류, 서류 보고, 아우, <laughs> 면접 보고, 면접이 회사마다 또 다르지, 기자들도 한데, 면접이 일 차 면접 있고, 그 다음에 나 같은 경우에 이렇게 봤어.
네, 서류. 제일 싫어, 서류. 음.
일 차 면접 보고, 그 다음에 그 필기시험, 음, 필기시험 보고, 그 다음에 임원 면접 보고, 최종 합격.
아, 맞네. 필기시험 보겠다. 음.
이렇게 우리는 그렇게 했었지.
그리고 그거 알죠, 언니?
바로 때린 거야.
때렸어요? 어디를?
얼굴을 주먹으로. 선수들하고 가깝게 지내서 그게 부러워서 기자가 되고 싶어요라는 몇몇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